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 영상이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캡컷을 설치하고 캡컷을 간단하게 둘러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캡컷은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 모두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시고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캡컷 또는 영어로 캡컷이라고 적어주십시오. 이런 썸네일이 있는 어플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사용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캡컷이 실행됩니다. 캡컷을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사용 약관을 체크하는 메뉴가 나옵니다. 체크 표시를 하시면 설문조사 항목이 나오는데 설문 항목에 답하셔도 되고 오른쪽 위에 보이는 건너뛰기 버튼을 눌러 건너뛰셔도 됩니다. 캡컷은 크게 4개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봐주세요. 편집 메뉴입니다. 이곳에서 영상이나 사진을 불러와서 편집을 할 겁니다. 앞으로 가장 많이 사용할 메뉴입니다. 두 번째는 템플릿 메뉴입니다. 붕어빵 틀에서 붕어빵을 찍어내듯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정해 사진과 영상만 바꿔가며 똑같은 틀로 찍어낼 수 있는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짧은 영상을 순식간에 똑같은 틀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알림 메뉴입니다. 알림 메뉴는 캡컷 자체 알림과 상호작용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호작용 메뉴에는 댓글 알림, 팔로워 알림, 좋아요 알림이 나옵니다. 알림 메뉴는 로그인을 해야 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캡컷 어플에서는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영상을 편집하고 저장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로그인을 하면 5GB의 클라우드 공간이 제공됩니다. 클라우드 공간에는 나의 편집 과정이 고스란히 저장되며 패드나 다른 스마트폰에서 로그인을 하면 내가 작업한 내용을 불러와서 편집 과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캡컷 PC 버전에서도 불러와서 편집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스마트폰으로만 편집 작업을 하실 거면 굳이 로그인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번째 메뉴는 나 메뉴입니다. 로그인을 하지 않고 나 메뉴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기록 보기 메뉴는 내가 선택했던 템플릿들의 기록들이 나오는 메뉴입니다. 고객 지원센터 메뉴에서는 초급자를 위한 영상 가이드와 주제별 질문과 답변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육각형 메뉴를 누르면 설정 메뉴가 나오는데 이곳에 반드시 설정하셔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기본 엔딩 추가를 삭제해 주셔야 합니다. 기본 엔딩이라는 것은 영상의 끝에 붙는 캡컷 로고입니다. 기본 엔딩을 삭제하면 캡컷 로고가 내가 만든 영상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 메뉴를 누르면 로그인을 하지 않았을 때 보이지 않던 메뉴들이 보입니다. 프로필 보기 메뉴를 누르면 인스타그램에서처럼 팔로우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각형 설정 버튼을 누르니 자동 업로드 메뉴가 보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편집의 작업 과정이 담긴 프로젝트 파일을 나의 클라우드 공간에 와이파이가 연결된 환경에서만 500MB를 넘지 않는 파일들을 자동으로 업로드 시키겠다는 말입니다. 프로젝트를 저장할 폴더와 한 파일의 크기 제한은 메뉴를 눌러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캡컷을 설치한 뒤 간단하게 둘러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캡컷을 이용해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